こいつでとどめだ。フォレストバーン。
와, 오, 마징가 역시 멋있어. 서둘러 내 놈 처치하고 난 지구로 돌아가겠어. 자, 제외의 빙원, 적전멸, 승리 조건, 적전멸, 패배 조건, 로마 격추. 자, 에스알 포인트 획득 조건은 메달리스트 공격 단 한 번 또는 반격으로 격추한다. 아, 공격 한 번으로 단 원호 공격 이용 격추는 무효. 원호 공격이 뭐야? 자, 공격 되나요? 게타빔. 오, 게타! 게타 로봇이다! 자, 가자. 히트 백 퍼센트예요. 원호 공격은 일이네. 난 살아남겠어. 살아남아서 사하모드 영감한테 내 모든 걸 불게 만들겠어. 자, 와, 아이고, 한 방에 안 끝났네. 메탈비스. 와, 무슨 로봇이 저렇게 생겼어. 아, 아!
こんなダメージ手でもない。
어, 이 데미지는 아무것도 아니지. 자, phase 종료. 자, 눈빛으로 조져준다. 아이고, 다 두들겨 맞네.
来やがって。そう簡単にやれると思うなよ。
비브! 부부붕. 호구디님 어서오세요. 어이씨, 징그러워. 아, 징그럽게 생겼네, 진짜. <laughs> 블랙 게타. 이게 플레이. 공격. 자, 스펠라이트 게타빔. 명중률. 명중률 몇이야? 백 퍼센트네. 그러면 올릴 필요 없네. 자. 이야, 멋있다. 이것도 게타빔이야? 오. 아바바바바. 아씨, 한 방에 보내야지, 보내야지, 저건데. 자, phase 종료. 정신 커맨드에서 근성. 근성. 피 채우자. 안 그러면 죽을 것 같아. 다 두들겨 맞아. 회피라는 건 없어. 오로지 돌격뿐이야. 이거 봐. 다, 다 두들겨 맞잖아.
ゲッタートマホ
도마크! 와.
자, 레벨업. 와, 목이 많아. 이쪽은 보급도 제대로 못 받은 사이인데 오래 끌 수는 뭐지? 오, 마징가. 저러고 이쪽 구해준 건가? 틀림없어. 저거 게타로봇? 어이, 거기너. 어디 사는지 누군지 몰라도 이쪽으로라도 도와주면 대환영이다. 그, 그래. 역시 저건 게타로봇이다. 하지만 어째서 이런 곳에? 여긴 대체 어디지? 그때 내가 무슨 일이 벌어진 거지? 아무래도 나도 너처럼 영문을 모르는 일에 말려드는 건 모양이군. 하지만 더 놀란 일을 벌어지는 걸? 어, 야마토 왔다. 기동부대는 즉시 바람을 추격 결정합니다. 어차피 세 대밖에 없어. 혼자로 들었는데 두 개나 있네요? 겉, 겉보기에는 비슷한 계통인 것 같은데 어쩐지 위협성이 있는군. 우선 저 적성 생물도 공격한다. 각기는 공격 개시를 하게. 어이, 거기 너 하늘에 나는 전함이랑 아는 사이냐? 아니, 처음 봤다. 알았어. 상대가 인베, 인베이더라면 놈들도 이쪽을 도와주겠지. 간다. 적쪽 전함과 협력해서 놈을 해치우자. 알았다. 자, 적쪽 공격. 어우, 계속 오네. 자, 우리 페이지. 자, 작전 목적 한번 봅시다. 메탈리스트를 한 번 또는 반격으로 격추한다. 어, 백 퍼센트니까 뭐 다른 거 누를 필요 없어. 자.
こいつでしまいだ。
네네네. 와, 받아라. 우랴. 오, 오, 오. 우와, 뽑아버렸어.
遠慮はしねえ。全弾撃ち尽くせ。
와, 안 죽었어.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확인해서라도 죽을 순 없어. 만약 녀석이 내가 아는 남자라면 모든 것을 열쇠를 지금 그가 지고 있다. 가자.
少々荒っぽく行かせてもらうぜ。
<laughs> 입김이에요, 입김. 입김 공격. 잘못이라는 거 그녀가 무단 출격을 하, 무단 출격한 사실을 말하는 겁니까? 전투 중입니다. 빨리 대답을. <coughs> 수단은 여기까지. 저런 괴물을 금방 해치우겠어. 라저.
頑張る。ただ頑張るだけよ。
뽀봉.
これが海賊流だ。
이 페이지 종료. 회종 회피 명중. 집중 쓰고 개시. 빠빠빠 카운터.
外さない。絶対に。
뽀봉. 이렇게 먼저 터뜨리고. 좋았어. 피해야지. 피해줘야지.
これくらいは私だって。
그렇지.
これの威力なら。
그렇지.
お願いだから当たってよ。
가자.
いけ
뿜. 오케이. 제타. 이동. 공격.
ここがどこだろうとやるしかない。こいつでとどめだ。フォレストバーン。
와, 오. 마징가 역시 멋있어. 빵. 자,
ー！あ、エフシーエス、ミサイルを選択。
에프씨에스 미사일 선택.
とにかく、突撃！
빠바바바바. 우, 오, 그냥 쏟아 부어요.
当たれ当たれ！最後は、これよ！
아, 딜 데미지 안 나오네. 그냥 보내겠지.
モビルスーツで怪物退治。
자, 지, 뻥, 크리티컬.
こういうやり方もある。
자, 어, 끝내버리고. 다 때렸구나. 아, 그러면 에스알 포인트를 못, 못 먹겠네. 한 방에 보내야 된다는데.
피해야지. 아유, 아 이놈의 깡통 로봇들은 피해, 피하는 걸로 없어.
化 け物ごときに やられる俺 じゃないぜ。
피하는 게 다 두들겨 맞아.
俺が相手をしてやる。
이 깡통 로봇들은 피하는 게 없어. 그치, 보너스 자금. 근데 저거 돈은 어디다 쓰는 거야? 엑스알 포인트. 제법이건 내가 깜빵에 있는 동안 이렇게, 아, 저런 게 만들어졌다니 엄청 놀랐어. 하지만 인베이더를 상대하는 건 내 몫이다. 그리고 사업토메 영감하고 결판 짓는 것도. 코다이군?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케란 괜찮으려나? 고맙다. 내가 와서 살았어. 난 나가레 료마다. 넌 역시 그랬나? 야, 왜 그래? 난 테츠야. 추루기 테츠야다. 그런가? 그럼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하지, 테츠야. <coughs> 저쪽 배에서 통신이 들어왔다. 우리한테 할 얘기가 있나 보군. 어서오세요. 포부대님 어서오시고요. 일오육이님 어서오세요. 자, 게타 주인공이죠. 료마. 료마 나왔어. 음. 넌 군인이면서 그것도 모르나? 자, 아니 무슨 이거 얘기가 너무 길어. 간추려서 봐야 돼, 간추려서. 다른, 다른 데서 온 것 같은데? 다른 데서 왔지, 얘네들. 깜빡이 나와서 세상 물정 모르는 거냐? 차원의 벽을 넘어서 우주로 넘어온 거. 그러니까 시간, 시간을 건너뛰어서 넘어온 건가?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얘네들이, 쟤네들은 옛날 쪽 그런 인물이, 인물들이니까 타임머신 타고 온 것도 아니고. 야, 그냥 표정 쌀벌하구만. <laughs> 자, 다음 맵으로, 다음 맵으로, 어, 태양계 토성, 토, 이제 토성까지 갔네요. 태양계 토성 위성 궤도, 토성 위성 궤도.
야마토 의무실. 흠. 어떤가요, 선생님? 외상도 없고 뇌파의 흐트러짐도 없어. 기억장애 심리적인 거겠지? 덤으로 일단 조사해봤는데 나가레군도 츠루기군도 유전자 정보로는 지구인이 맞는 것 같아 보이네. 당연하잖아. 그렇게 짜증내지 마. 나는 의사로서 할 것뿐이야. 그나저나 너희들 감탄할 정도로 멋진 몸을 하고 있군. 파일럿은 몸이 재산이니까요. 그런 부분도 우리의 세계에서는 약간 다른 이상이기도 하군. 자네들이 타고 있는 로봇들 말이야. 슈퍼로봇으로 부, 부르기에도 적합할지, 하, 적합할지도 모르겠어. 이쪽 세계에서는 슈퍼로봇은 존재하는, 존재하지 않은 겁니까? 음, 그렇군. 건담이 거기에 해당되려나? 왜 그러세요, 츠루기씨? 뭔가 생각 나셨나요? 아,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어이, 마코토. 그런 건 너무 재촉하면 못 쓴다. 하지만 조금 기억, 조금이라도 기억을 되찾을 단서가 있지 않을까 해서. 초록이, 초록이군. 기억상실이란 것은 어느 날 무언가를 계기로 갑자기 회복될 수 있는 경우가, 경우도 있네. 서두르지 말고 느긋하게 지내게. 감사합니다, 사도 선생님. 진찰은 끝났습니까? 그래. 절 따라오십시오. 두 분 다. 나가레라고 불러. 우리도 이 야마토에 동행한 이상 남이 아니니까. 나도 같은 생각이다. 두 사람 협력에 감사하지. 자, 그러면 나가레 츠루기 날 따라와. 알았다. 실례하겠습니다. 우연히라도 듬직한 동료가 늘어난 건 럭키네요. 하지만 저 츠루기군. 그는 과거에 상당한 부상을 자칫하면 죽을 뻔한 경험이 있었던 모양이야. 브리핑룸. 오늘부터 두 사람도 이 항공대에 배속됐다. 나가레 루마다. 츠루기 타츠야다. 잘 부탁한다. 이왕이면 아키라도 전속됐으면 좋았을 텐데. 질문입니다. 두 사람은 다른 세계의 지구에서 왔다고 하던데 사실입니까? 구체적인 증거가 있다 보기에는 그렇게밖에 설명이 되지 않, 않는데? 그나저나 너희도 참 운이 없네. 하필이면 멸망해가는 지구의 세계에 날아오다, 날아오게 되다니. 이 세계 상황에 들어, 대해선 들었다. 하지만 우주에서 찾아온 존재에 위협당한 것은 내가 지구에, 지구에 있던 지구도 마찬가지다. 그런 게 지구, 지구에 찾아왔던 건가? 놈들의 정체는 게타선에 기생하는 우주 박테리아 같은 것 같다. 게타선? 우주선의 일종이다. 내가 타는 게타 로봇은 그걸 에너지로 삼고 있지. 게타가 싸울 수 있다는 것은 이 세계에서도 게타선이 있다는 것이다. 넌 그 로봇에 대해 인베이더하고 싸우고 있었다는 거야? 싸웠던 것은 나 혼자가 아니야. 인류 총, 인류가 총력을 기울여 인베, 인베이더와 싸웠다. 그리고 인류는 월면에 결전에서 승리해 한 번은 놈들의 구축에서 성공했다.
뭐 그 후 세계에 어떻게 된지는 나도 잘 모르겠지만 말이야. 말해도 있지만 누명이야. 아무래도 믿어주지 않겠지만. 하여간 난 파일럿의 실력을 평가받아 석방됐어. 그리고 되살아난 인베이더와 싸우게 되었는데 그 전투 도중 인베이더를 일망타진하기 위해 발사된 중양자 미사일의 폭발에 휘말려서 정신을 들어보니 저 엔켈라두스에 있었다. 그럼 저 중양자 미사일이 폭발에, 폭발이 차원의 벽을 허문 건가요? 모르겠어. 아무튼 난 주변에 고철더미를 모아 블랙 기타를 완... 와, 고철덩이로 모아가지고 저 로봇을 만들었다고? 그 말이 돼? 주변 상황을 보고 그곳에 토성의 위성, 토성의 위성이라는 걸 어렴풋이 알게 되어서 지구로 돌아갈 방법을 찾고 있었지. 그리고 우리가 만나게 되었지. 다른 한 명, 테츠야. 기억상실이 뭐라고도 소용없나? 하지만 나도 로마도 지구의 위기에 내버려둘 생각이 없다. 적어도 자신의 세계로 돌아갈 방법이 찾기 전까지는 이 세계의 지구를 구하는 데 힘을 빌려주지. 태어난 세계는 다르지만 지구에 대한 마음은 같은 것 같네요. 전선기지를 향하는 회의를 합시다.
그렇지.
명왕성은 가밀라스에게 점령된 이후 그 환경을 조작당해 지금은 바다를 지닌 준행성으로 변모했다. 적기지 본거지니 저항이 상당할 거라고 예상됩니다. 하지만 블랙게터와 그레이트 마징가가 들어오면서 우리 전술은 완성이라고 되었다고 해도 좋다. 지금까지 수차례 시험결과 기동병기와 야마토와 연계의 전술인가? 그렇다. 지구 측은 전쟁 초기에 모빌 슈트 부대가 패배한 이후로 가밀라스처럼 함대 포격전을 주력으로 삼았다. 결과적으로 화력면에서 가밀라스에게 밀리는 지구 측 패배는 필연이라고 할 수 있지. 아, 뭐 이렇게 길어. 잠깐만. 야마토의 완성 덕분에 탄생한 새로운 전술이군요. 가밀라스 놈도 놀랐겠지. 한 번의 역습으로 당한 거니까. 명왕성 기지 공격은 새로운 전술을 시험한 절호의 기회다. 파동포는 쓰지 않는다. 파동포를 사용하면 적 기지뿐만 아니라 명왕성 자체를 파괴하기, 파괴하게 된다. 그럴 순 없어. 야마토는 안 쓴다고. 명왕성 공격은 파동포를 사용하지 않겠다. 그건 결정된 상황이다. 이상이다. 함장님, 뭔가. 함장님, 제 이 차 화성, 화성해전의 영웅으로서 뱃사람으로서 존경하고 있습니다. 전 가밀라스의 선제 공격을 한 그 바다에서 아버지를 잃었습니다.
태양계 명왕성 가밀레스 전선기지. 가밀레스 명, 명왕성의 전선기지. 야마토는 틀림없이 이 플란트에 올 것입니다. 유인해서 이곳에서 치도록 하겠습니다. 노미 플라트, 플라튼이 아니네. 플라트. 노미 플라트에 올 곳에 보장이라도 있나? 그들은 별을 저런 모습으로 만든 유성폭탄을 여기서 발사할 것입니다. 그렇군. 그럼 멋지게 해치우도록. 해치운다. 자, 그럼 야마토 고문 그걸 사용하겠다. 반사위성포. 반사위성포를 사용한다네. 저기. 회피해야 되겠구만. 자, 전투 시작. 명왕성 벌써 저렇게 가까이. 곧 명왕성 기지 공략작전 명 이 호 작전을 발동한다. 전원 최종 체크를. 알겠습니다. 야마토 항공대기실. 자, 얘는 이거 쓰잘데기 없는 얘기를 이렇게 해. 왜? 적의 공격인가? 이쪽에 적이 감지하기 전에 공격을 받은 건가? 자, 부붕 상황 보고, 상황 보고. 어디서 발사한 거지? 적은 확인되지 않습니다. 공격은 자연 십, 열 시 공간에서 발생한 모양. 회피 행동에 들어가라. 키를 최대한 좌로. 회피 행동 키를, 아, 뭐, 씨, <laughs> 똑같은 얘기하고 있어. <laughs> 초탄 명중. 훌륭합니다. 수출 사령관님. 이 명왕성 주변에 포격의 사각이 없고 적은 어디서나 공격받을 수 있는지 알 수 없는 채로 격침을 당하고 만다. 그야말로 절대무적 방어 병기입니다. 발상의 전환이지. 전장에 사, 전장에서는 항상 임기응변이 요구, 요구되니까. 자, 반사위성포 다음 탄 장착. 반사위성 칠 호, 십삼 호, 이십팔 호 리플렉터 전개. 어, 형 어서오세요. 예, 슈퍼로봇 대전. 네, 가져왔어요. 방금과 같은 공격입니다. 사각에서 들어온 게 아니었지 않습니까? 레이더 어디서 온 건가? 발사위치 특정할 수 없습니다. 함체 유지 틀렸습니다. 추진이 저기 저하되고 있습니다. 조타불능. 코다이! 내게는 별도 명령을 내리겠다. 아이고 진짜 대화 샹. 그냥 빨리 전투해라 그냥. 뭐 이렇게 길어? 얘는 또 뭐야? 뭐 이렇게 생겼어?
슐츠 직속상관인 제이를, 아, 얘네들 아까 걔네들이야? 아, 가멜라스네. 가멜라스 애들이네. 오늘 새벽 가멜라스 표준시 씨브이 육 뭐야, 플, 플라트 전성기의 격전 끝에 테론 광속 돌파 우주함 야마토를 격파했습니다. 그게 어쨌다는 거지? 아, 아니요. 승리 보고는 직접 총독님에 전해드리고 싶어서. 당연한 일을 호출하는 건가? 충전은 기억해두겠네. 감사합니다. 이제 됐네. 물러가네 슐츠. 총통만세. 자자자자. 자, 하지만 그 테론의 배를 가라앉았다. 가빌라스에게는 있어는 보잘것이 없는 일이군. 와, 아, 태양계 명왕성 야마토 기관부 체크, 체크 끝나서 당분간 침몰할 걱정은 없을 거야. 아, 수고했어. 난 자신의 배를 두 번 잃지 않겠어. 별거 없네. 얘기가 뭐 중요한 얘기들이 없어. 자, 명왕성 전체가 사정범위 아니라는 건가? 그래서 부상에도 적표면에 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은 코다의 이름을 믿고 기다리자. 그리고 그 기회를 잡아 야마토로 반격을 나선다. 자, 자, 저기 뭐야, 코다이가 지금, 예, 숨어 들어갔죠. 명왕성으로. 기동부대는 결사의 각오로 싸우고 있다. 우리도 앞으로 나선다. 아씨, 겁내 길어.